라임튜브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라임이 생일 축하합니다. 축하해요, 라임아. 네, 열한 번째 생일에 수영장 파티 할까요?
몰라요.
시어가 맛있냐?
일부러 애들 잘 먹으라고.
네, 어머니.
네.
라임 생일인데 한마디 해주세요.
라임이가 너무 착하고 이쁘고 무럭무럭 잘 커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
네.
축하해요. 축하해.
네. 라임아 생일 축하해. 라임아 생일 축하해.
사랑스러운 라임이 아주 씩씩하게 잘 놀아요. 수영장에서. 라임이 사랑해요.
어? 라임 아빠 뭐 하고 있어요?
아, 고기 굽고 있죠 지금. 고기.
아, 그렇군요. 고기 굽는 스킬이 늘었습니다. 네, 정우가 중일이 되더니 지금 아주
먹기만 해.
<laughs> 정현이 언니도 완전 맛있게 먹고 있죠. 지혁이 오빠 엄청 잘 먹어요. 말 좀 해요. 그만 먹고. 오, 디제이세라 우리 라임이 엄청 먹고 있습니다.
오늘은 피부를 만들었어요. 바람 빼봐요.
뭐하냐 너.
라임아 생일 축하해.
안 먹었지롱.
아, 멋있다.
라임이 사랑하고 건강하게 씩씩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라임이 사랑해.
사랑하는 라임이가 벌써 열 번째 생일을 맞이하였구나. 열한 번째 생일을 맞이하면서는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봤으면 좋겠다. 사랑한다, 라임이.
고고싱 고고싱 라임이 라임이 랄랄랄라 라임이 룰루룰루랄랄라 룰루랄라 shake it shake it 재밌어 신나 뿅 라임튜브 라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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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임튜브.